옛날에 오락실 다녀본 적 있으시죠? 스트리트 파이터든 철권이든 캐릭터 고르는 화면에서 10초 안에 못 고르면 어떻게 돼요? 그렇죠. 랜덤 하면서 아무나 딱 걸리잖아요. 우리 그거 가지고 막 억울해하고 이 게임은 사기야 하면서 오락기 발로 차고 그랬어요? 아니죠. 그냥 아, 내가 못 골랐네. 뭐 이걸로 하자 하고 그냥 하잖아요. 운 좋으면 좋은 거 나오고 아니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. 웃긴 건 인생에서는 완전 반대로 행동한다는 거예요. 시간이 흘러서 어쩌다 보니 지금 이 회사에 다니고 이 사람과 만나고 어쩌다 보니 이렇게 살고 있는데 결과가 마음에 안 들면 엄청 억울해하죠. 난 운이 없어. 세상이 나한테만 왜 이래. 어쩔 수 없었어 하면서. 빅터 프랭클이라는 오스트리아의 저명한 정신과 의사가 있습니다. 빅터 프랭클은 제2차 세계대전 당시 홀로코스트 생존자로 끔찍한 고통을 겪었습니다. 그 경험을 통해 인간이 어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다는 독창적인 이론을 정립했습니다. 모든 것을 빼앗아갈 수 있지만 단 한 가지, 인간의 마지막 자유인 어떤 상황에 놓이더라도 자신의 태도를 선택하고 자신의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만큼은 빼앗아갈 수 없다. 오락기에 동전을 넣고 카운트가 끝나기 전까지 선택할 권리가 있습니다. 동전이 자극이고 선택한 캐릭터가 반응이죠. 그 10초 안에 아무것도 안 누르는 거? 그것도 랜덤에 맡기겠다는 아주 중요한 선택이라는 겁니다. 당신의 인생도 똑같아요. 선택하지 않음으로써 오는 결과를 마치 남일처럼, 운명 탓인 것처럼 억울해하죠. 진짜 그럴까요? 당신이 받은 그 랜덤 캐릭터 같은 결과는 사실 당신이 선택하지 않겠다 선택한 결과일 뿐입니다. 오락실에서는 쿨하게 인정하던 그 사실을 왜 당신의 인생에서는 그렇게 필사적으로 외면하고 있는 걸까요?